연어 먹어줍시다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도개 샤방 냠냠. 나 잠깐만 템. 아, 고물상 경호대. 일단 먹어봐요. 냠냠. 뭘 해볼까요? 일단은 경호대로 할 수 있는 게 좀 있긴 한데, 그 중에 하고 싶은 거가 이제 문도를 좀 하고는 싶긴 하거든요. 요 문도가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그래서 문도를 좀 생각하면서 가봅시다. 다리우스 한번 해볼까? 다리우스? 대천사 다리우스? 아, 근데 대천사 다리우스를 어떻게 이겨? <laughs> 특히 AP가 나오게 되면은 거의 뭐 그냥. 안녕하세요, 쓸지 먹으러 왔수다. 오케이, 쓸지 먹어주고. 아, 이거를 넣어 말어. <laughs> 아니야, 일단은 그래도 다리우스한테 이거 하나 먼저 넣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, 이지보다는 얘로 가자. 아, 야, 흠집도 안 난다. 흠집도 안 나. 딱 이런 경우가 딱 다리우스가 좋아하는 그런 느낌이긴 해. 쫙 죽어버려. 냠. 쓸지 나이스. 연운이니? 까비. 샥. 너네 못 잡아 나 임마. <laughs> 얘들아, 너 나 못 잡아. 아, 4경호대야 임마. 4경호대.
공격은 언제 해요? 길을 밝혀줘.
길을 잃었다. 빠밤빰 빠밤빰. 다리우스. 다른 애들은 죽여도 요 4명은 못 죽인다. 나위 들고 오세요. 죽어버려? 아, 이럴 땐 대사촉진제가 그나마 좀. 아, 다리우스가 좀 파바바박 파바박 나와줘야 되는데. 나중에 트타랑 미포랑 넣어서 저격수 덱으로. 오케이, 쓸지 먹어줍시다. 나와줘요.
다음 신청해?
아, 내 참으로 진짜 안 나온다. 가만있어 이씨. <laughs> 헤헤헤헤 헤헤, 이거 죽여줘. 빵야. 그렇지. <laughs> 짜증이 나시겠어. 오, 야, 이게 한 방에 죽어? 가봅시다. 냠냠. 아, 연운이 안 나왔네. 어쩔 수 없나? 야, 루난 하나 들어가고. <coughs> 요거까지 들어가자. 응, 아니지? 이거 뽑아야 되는구나. 나위도 좀 필요하겠다. 얘는 지금 내가 보니까 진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? 야, 하필이면 이게 나오냐, 어떡해? 일단 7레벨 갈까? 7레벨 가서. 응? 나 얘한테 져?
절대 제 망치를 화나게 해선 안 돼요.
뭐야? 아, 깜짝아. 어디서 가져왔니 이거? <laughs> 아니면 뽀삐? 아, 아니야. 뽀삐는 또 아니야. 나 죽어버려? 오케이, 연운 먹어주고. 나 레벨업을 계속 해보자. AP, AD. 얘도 AP고. 아, 애매하다. 6경호대 광화술사? 와, 이 귀여워. 이거 어떡하냐? <laughs> 근데 중요한 건 이 친구가 다 일성이라 그나마 할만하다는 건데, 거기다가 제이스까지 나왔네. 7렙 제이스. 개구대기네 이거. 아하! 아, 몰라, 가보자. <laughs> 브라움만 나오면 되네. 그래, 경호대 한번 해봐. 그래, 가자. 가보는 거야. 야, 뽀삐를 할 걸 그랬나? 뽀삐도 괜찮아 보이는데 좀? 뽀삐도 잘 버티는데 좀? 아닌가? <laughs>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야, 이거 뽀삐로 가자. 이거 뽀삐로 가야겠다. 와, 나왔다. 뭐가 빠져야 돼? 일단 빼자. 일단 빼야 돼 얘를. 제발 연운 하나만. 아, 끝까지 되고. 아, 벨 요거네.
제가 뛰어들게요.
여기서 다리우스 하나를 무조건 찾고 가야 돼. 나올까 근데? 삐져갖고 안 나올 것 같은데? 자. 아, 안 나와. 큰일났어. 어우, 샌드 투터? <laughs> 이게 뭐야? 야, 은근히 센데? <laughs> 은근히 이기네? 어차피 끌고 가야 돼.
그보다 중요한
다리우스가 만약에 안 나오면은 미포도 끌고 가야 되는 거고. 이번 턴에 이 녀석 잡고 싶은데 좀? 아, 이번, 와, 야, 데미지 왜 이래? 에? 데미지 왜 이러냐 이거? 세라핀? 뭐야? <laughs> 데미지 세라핀 데미지 왜 이래? 아, 쟤를 누가 잡을꼬? 다리우스 나왔다. 또 얘도 또 별로 쓸모가 없다. 8경호대 쓰레기 같냐 왜 이렇게? 왜 이렇게 구데기 같냐 8경호대? 아!
아! 와, 이걸 지네? 와, 잠깐만. 아, 와, 와! 아, 이거 맞냐, 근데? 아, 이거 두드려 맞다 끝날 것 같은데. <laughs> 아, 뽀삐야. 좀 해봐, 새끼야, 뽀삐야. 뽀삐야, 너도 여기 같이 있어, 그냥. 근데 미포만 삼성 찍는 쪽으로 가자. 자, 뽀삐가 얼마나 늘어나냐? 600에서 좀 늘어나긴 했네? 1300 좋아요. 야, 얘는 이겨줘! 얘는 이겨줘! 뭐야? 뭐 죽은 거야, 안 죽은 거야, 이거? 아, 4000? 아, 야, 이거 뽀삐 너무 구덱인데? 개구덱이네! <laughs> 개쓰레기네! 이거 가지고 어떻게 이겨? 근데 미포 삼성 나오면 또 달라질까? 울지마! 이겨줘! 제발! 이기지 못하겠다. 어, 잠깐만. 아, 아니구나. 더럽게 세네. 미포 삼성 나왔으면 이겼을라나? 모르겠다. 에라이씨, <laughs> 진짜 구데기잖아. 아, 좋은 줄 알았더니 어떻게 이기지? <laughs> 야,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냐? 차라리 진을 가져왔으면 얘기 달라졌을까? 가져와야 돼요.
모든 무력하게 보인
아, 야, 미포가 너무 안 나온다. 하나 나왔고.
슬슬 재밌어지겠는데?
미포 찡! 그거 누구 줘야 돼? <laughs> 야, 너 들어가라 대충. 난리네 난리. 사교계를 받는 걸 포기하자. 이거는 내가 계속 사교계를 받는다 쳐도 거기서 거길 것 같아. 막 엄청 세거나 그러진 않다 확실히.
기필코 내 걸마.
얘 또 만났구나. 딜도 안 나와. 뭐야 이게. <laughs> 이게 뭐야. 그 게임만 오래 걸리고 재미도 없고. <laughs> 젠장할 정말. 근데 또 얘는 또 왜 이겨 또 갑자기.
뭐야, 얘는 또 갑자기 이게 왜? 야, 타이밍 너무 오진 거 아니야 방금? 아, 근데 끝까지 안 나오냐 어떡해. 야, 미포가 끝까지 안 나온다 야. 그냥 다리우스한테 넣을 걸 그랬나? 쓰레기. 다신 안 해. 야, 딜도 안 돼. 이게 뭐야 이게.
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